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진엽입니다. 오늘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이찬원 씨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따끈따끈한 공지와 동시에 멋진 예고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신규 컨텐츠를 공지했는데요. 찬또야 어디가? 네, 양평편입니다. 자, 열심히 일한 자야 떠나라. 찬또의 첫 힐링 여행 컨텐츠를 이렇게 티저로 공개를 했습니다. 자, 여기 잘 나와 있죠. 언제? 유월 삼십일에 저녁 여덟 시 최초로 공개를 합니다. 그냥 뭐 일회성에 그치는 그런 콘텐츠가 아니에요. 자, 무려 장장 팔 부작입니다. 팔 부작. 매주 또 이찬원 씨와 함께 여행을 떠나는 그런 콘텐, 그런 콘텐츠를 통해서 어디에서요? 오직 유튜브 이찬원 씨 채널에서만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이제 공지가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댓글에 많은 분들이 아, 몇 번 채널에 나오느냐, 어디 채널에 가면 볼 수 있느냐, 이렇게 또 질문을 댓글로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왜냐면 그냥 얼핏 보기에도 정규 편성된 방송 컨텐츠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이런 고퀄리티의 야외 힐링 예능 프로그램 이런 컨텐츠를 오로지 이찬원 씨 유튜브 채널에서만 볼 수 있다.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찬스 여러분들과 함께 제목이 잘 지어졌죠. 찬또야 어디가? 네, 찬또야 어디가? 이찬원 씨도 모처럼 스태프 여러분들과 함께 아, 지방도 다니면서 요즘에 정말 많이 바쁘지 않습니까? 각종 행사를 통해서 지방도 많이 오가시는데 그 사이사이에 찍으셨는지 아니면은 특별히 시간을 내서 제작진과 함께 여행을 떠난 건지 그건 또 이제 궁금해지는데요. 아, 워낙에 일정과 스케줄이 방송부터 시작해서 행사, 콘서트, 아, 방송부터 해서 각종 지역의 축제들, 행사에 지금 초대받고 열정적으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사이사이에 컨텐츠를 찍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정말 바쁜 시간을 쪼개쪼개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마 팬 여러분들에게 내가 쉬는 모습들, 제작진들과 함께 아, 여행을 떠나서 거기서도 지금 먹거리들과 요즘에 또 먹방, 요리하면 또 이찬원 씨지 않습니까? 또 이게 힐링 컨텐츠 하면요, 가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또 가, 맛있게 먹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떤 것들을 오늘 해 먹을 수 있을까? 해 먹지, 뭐 어디 가서 식당을 찾아가거나 아니면 이런 현장에서 지금 모닥불이 이렇게 피어져 있는데, 아, 여기서 이제 해 먹는 음식, 요것도 그냥, 그냥 있지는 않았을 거예요. 지금 이찬원 씨가 아주 발빠르게 아, 집에서는 이제 베란다에 시래기와 여러 가지 나물들을 말려놓을 정도로 엄청난 요리 실력을 아, 뽐내고 있습니다. 지금 뭐 그 요리들이 절찬리에 판매가 되는 중이고, 아, 이찬원 하면 모든 것들이 트렌드가 되는 그런 시점에서 이제 찬또야 어디가, 여기서 어떤 것들을 공개하고 어떤 여행 컨텐츠가 되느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큰 의미는 뭐니 뭐니 해도 찬스 여러분들에게 오로지 유튜브 이찬원 채널에서만 팔 부작, 장장 팔 부작으로 여름을 아주 풍성하게 찬스 여러분들이 찬또야 어디가와 함께 하자. 뭐 일상에서 조금 뭐 여유가 없으시다거나 좀 쉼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더욱더 힐링 컨텐츠가 될 것 같고, 여행을 어디로 이번에 올여름에 떠나면 좋을까, 휴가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했을 때 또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어, 찬또야 어디가 관광 <laughs> 그런, 어, 휴가, 아, 그런 컨, 어, 그런 휴가를 잘 보낼 수 있겠다, 아이디어를 또 얻을 수 있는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티저로 공개됐습니다.
우와, 너무 이쁘다.
어, 양평.
자, 양평에 왔으니까 약간 오늘 우리 제작진분들과 단합하는 느낌으로
야. 네, 이 분위기를 보니까요, 일단은 한옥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고즈넉한 한옥 아주 잘 구했네요. 단체로 이렇게 합숙하듯이 제작진 여러분들, 오, 꽤 인원이 많습니다. 아, 많은 분들과 함께, 어, 야, 팔 부작이다 보니까 스태프분들도 상당한데요. 단체 엠티 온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구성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티 느낌. 왜 오늘 진짜로 찐으로 정말 찐
네, 아, 뭔가 좀 이렇게 좀 엠티 간다 그러면 저희 학생회장, 아, 학생회장 엠티, 아, 직접 뭔가 어, 프로그램도 꾸미고, 아, 간부들과 함께 좀 이렇게 프로그램도 꾸며서 어떻게 하면 재밌게, 어, 이번 엠티를, 대학 엠티를 풍성하게 즐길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아이디어를 엄청나게 리드를 하면서 냈을 것 같은 그런 어떤 느낌이 나죠. 네, 심지어 음식, 뭐 메뉴, 뭐 여러 가지 문화, 다양한 어떤 체험 이런 것까지도 잘 계획을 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뭔가 리더십이 느껴지죠.
티 가면 진짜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음, 이렇게. 아이고, 이거 오늘 어떻게 박아먹으면 어떡하나.
에, 시골에 의외의 장소가 오더라도, 아, 아무래도 조금 이렇게 안전운전, 안전운행을 해야겠죠.
여행 프로그램 뭐가 있지? 생각이 안 나. 동원아 여기까지. 아니, 그거 말고 찬원 어디가? 찬원 어디가 괜찮다. 정해졌습니다.
네, 이렇게 뭐 금방 정해지죠. 네, 이렇게 즉흥적으로 정해져야 이게 바로 뭔가가 아, 쉽게 쉽게 이루어집니다. 뭐 이런 것 때문에 또 날밤 새고 막 몇 날 며칠 고민하고 지금 그런 게 아니라, 아, 즉흥적인 컨텐츠, 여행이다 보니까 그냥 찬, 어, 찬원 어디가? 바로 찬또야 어디가로 이렇게 제목이 정해진 것 같고요. 앞에 보니까 이제 음식들이 조금 놓여져 있는데 뭐 소주 한 병과, 네, 우리 동네 편의점에서 사왔을 법한, 네, 소주 한 병과, 또 시골에, 너무 시골에 가면 또 편의점이 없어요. 근데 양평 정도는 있죠. 있습니다. 네, 우리 동네 있습니다. 네, 편의점이 있고, 어, 그리고 음식들을 직접 뭔가 공수해 왔어요. 지금 김치라든지 이런 거 분위기를 보니까 집에서 직접 뭔가 준비해 오지 않았나. 네, 편스토랑에서 보여준 그 어떤, 어, 찬또리사가 좀 되어서 뭔가 스태프 여러분들과 함께 뭔가 요리를 재미있게 좀 그 하지 않았을까. 여기서도 약간 신메뉴 개발하나요? 그러기엔 너무 피곤할 것 같은데 그냥, 그냥 대충대충 음식 만들어가지고 그냥 뭘 만들어도 맛있을 것 같으니까, 아, 그렇게 구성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뭐 여행을 왔으면 너무, 너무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조금 느슨하게, 느슨하면서도 맛있게, 즐겁게, 의미 있게, 아, 그렇게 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좀 약간 대충주의자거든요. 대충. 예, 대략 뭐 여행 갔으니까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먹고, 아, 그냥 좀 쉬고 멍 때리고 뭐, 막 짜가지고 여행을 막 이 코스 저 코스 막 이렇게 짜가지고 뭐 쉴 틈이 어디 있습니까? 쉬러 가는 건데. 그래서 약간 즉흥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또 약간은, 약간은 느슨한 듯 더욱더 철두철미한 또 찬또가 제작진 여러분들께 어떤 서프라이즈를 할 것인가, 어떤 재미난 에피소드가 이 팔 부작이라고 하는데 얼마만큼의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을 것인가 라는 것도 궁금해집니다. 네, 여러분들도 기대되시죠? 지금 아무래도 대세 엠씨다 보니까 수많은 방송 프로그램 그리고 각종 지역 행사를 통해서 아, 이찬원 씨의 무궁무진한 팬 서비스와 노래, 라이브를 통해서 이렇게 함께 만나볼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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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운 찬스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중간중간 사이사이에 여행까지 가서 어, 직접 일 박 이 박 이렇게 머물면서 아, 여러 가지 여행 컨텐츠까지, 힐링 여행 컨텐츠까지 찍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좀 대리만족도 하고 힐링도 얻고 아이디어도 얻고 찬또야 어디가 휴가, 약간 이렇게 좀 여행 코스를 정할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좋은 소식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